피부 본연의 힘을 키우는 프로폴리스 에너지 앰플. 더 트루 스토리. 그 탄생에 얽힌 놀라운 이야기는 유학 시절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우연히 상처에 바르게 된 프로폴리스. 상처는 눈에 띄게 진정되고 놀라운 속도로 개선되었습니다. 차앤박은 이 놀라운 효능에 주목했고 피부 본연의 힘을 키우는 성분을 연구하였습니다. 차앤박 피부 전문가들은 오랜 연구 끝에 피부 보호막 강화, 보습과 탄력 효과를 동시에 주는 MSL 컴플렉스를 독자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건강하고 빛나는 피부를 약속합니다. CNP 프로폴리스 에너지 앰플.